여러분, 예수님이 아버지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다라고 여러 차례 제가 강조하고 있는데, 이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면 여러분 잘 나타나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몇 가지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를 원해요. 여러분들이 이미 그것을 묵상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삶 속에서 이 말씀이 정말 매일매일 적용됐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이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사 절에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가장 기초가 뭐냐면 내가 아버지를 사랑했다, 이게 먼저 나오는 게 아니고요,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했다, 그 사랑을 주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만 그랬냐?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바울도 어땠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뭐라고 그래요? 창세 전에 우리를 뭐 하셨다 그러죠? 택하셨다 그래요. 택하셨다. 택했다는 게 뭡니까? 나를 사랑했다는 거 아니에요. 바울은 그걸 알았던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은 이 영원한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죠? 아무런 조건도 없이, 이 베드로로 친다면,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베드로니까 베드로를 친다면 늘 어때요? 배반하고 도망가고 실패하고 자기 할 일을 하거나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계속 찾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를 집요하게 추적하시고 그를 열심으로 붙잡아 오시는 그 하나님의 창세전, 다시 말하면 조건이 아무것도 없이 나를 붙잡고 계시다라는 것. 여러분, 그 사랑을 여러분이 아느냐 이거예요. 그 사랑을.
주님은 바로 그 사랑을 우리에게도 먼저 받고 우리가 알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도망치려고 일평생을 그 주님 품을 떠나 내 뜻대로 한번 살아보고자 도망쳤을지라도 여전히 그 사랑으로, 이미 그 사랑은 언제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다고요? 창세전부터 여전히 그 사랑으로 우리를 열심히 추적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아느냐 이거예요. 아느냐. 유명한 광고 카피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니들이 뭔 맛을 알아? 어째 그런 거는 잘하시나 모르겠네. 여러분이 그 사랑의 맛을 아냐 이거, 그걸, 그걸 지금 우리에게 묻고 계시다니까요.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에 대한 사랑의 처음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놀랍게도 이 사랑은 거기서 끝나질 않아요. 이 놀라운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인하지 못하고 그 사랑을 깨닫는 자마다 전부 다 주님 앞에 나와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지만 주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바로 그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신자들의 삶의 가장 결정적인 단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배우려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먼저 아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말이 뭐예요? 그리스도의 모든 풍성한 것을 우리가 지금 함께 누리고 있다라는 말 아닙니까? 여러분, 제발 예수를 믿으시면서 아, 나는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왜 이렇게 기쁨이 없을까? 나는 예수를 믿는데 난 왜 이렇게 내 삶의 신앙에 열심이 없을까? 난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매일 회개할 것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혹시나 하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를 거꾸로 생각하고 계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여러분이 예수를 어떻게 좀 잘 섬겨서 그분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까가 아니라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사 나를 그리스도 안, 하나님 안에 두고 하나님의 모든 풍성한 것으로 나를 지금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그 모든 풍성을 누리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껏 살아오시면서 홍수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자, 홍수가 나면은요, 온 천지가 뭔 바다예요? 물바다잖아요. 온 천지가 물바다인데 그때 제일 모자라는 게 뭐예요? 물이에요. 사방을 둘러보면 온 천지가 물바다인데요, 물이 부족해요. 그것처럼 여러분이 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서 풍성하게 거하다 보니까 그 사랑이 이제 너무나 넘쳐나서 그 사랑을 사랑으로 인식하지 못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자세히 여러분의 삶을 한번 살펴보시고 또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아가는 그 인생을 한번 살펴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이 항상 불평과 불만이 있었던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사랑이 있었다라는 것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가장 힘든 인생의 그 순간, 그 순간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도우셨는가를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누구 안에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나의 뭐가 되어주세요? 피난처가 되시고, 그분이 나의 안식이 되시고, 그분이 나의 기쁨이 되시는 거예요.